내가 아까 얘기했죠. 커피숍도 한 가지 메뉴만 열심히 팔면 된다고. 장인 정신으로다가 오로지 그냥 아메리카노만. 카페라떼 꺼져. <laughs> 어서오세요. 여기요 카라멜 마끼아또는 꺼져. 야 꺼져. 없어. <laughs> 꺼져. 안녕하세요, 유도왕입니다. 이, 이것도 이제 좀 바꿀 때 됐는데 이거. 방송 제목에도 어, 적혀있다시피 백종원 레시피, 백종원님께서 만드신 대패덮밥이라는 영상이 있더라고요. 만드는 방법도 아주 쉽고 해가지고 야 이거는 뭐 여러분들 얼마든지 따라 해볼 수도 있겠다. 제가 생각하는 조건에 모든 조건이 부합되는 그런 메뉴이기에 한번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백종원님 레시피의 대패덮밥, 나머지 하나는 제가 따로 준비한 새우 계란탕. 한번 바로 시작을 하죠. 아, 오늘 준비한 건요, 뭐 아주 재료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요거 대패 삼겹살이고요. 요거, 요거랑 어, 요거는 그냥 파입니다, 파. 근데 오늘 대패 덮밥 만들 때 필요한 재료는요, 얘 빼고요, 얘는 좀 있어줘야 되겠고, 얘 빼고요, 얘도 빼고요. 요것만 있으면 끝나요. 무지하게 간단하죠. 굳이 또 그리고 이 다진 마늘 얘 필요 없거든요. 없어도 되긴 하지만 저는 그냥 일부러 준비한 거고요. 대패덮밥 만들기 전에 계란탕 먼저 좀 끓여놓고 대패덮밥을 만들도록 하죠. 예. 물이 이제 살살 끓고 있죠. 물에다가 간장, 간장을 한 스푼, 이건 좀 물 양이 좀 많으니까 한 두 스푼 정도, 두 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주고요. 여러분도 혹시 미원이나 다시다 같은 거 있으시면 넣으시면 좋은데, 저는 지금 찾아보니까 그게 없거든요. 없기 때문에 어, 일단 간은 좀 맞춰야 되기 때문에 어, 요 소금도 좀 필요해요. 소금, 소금으로 살짝. 어, 난 그래도 좀 더, 좀 더 맛있는 계란탕을 먹고 싶어 하시면 뭐 다시마도 잠깐 좀 넣었다가 빼셔도 되고, 예. 뭐 하지만 그런 거 다 귀찮잖아요, 여러분들. 파도 그냥 미리 넣어도 되긴 하거든요. 그렇지만은 저는 오늘은 파 미리 안 넣도록 할게요. 예. 파는 그냥 약간 좀 생생하게 살아있는 채로 일단 먹을 때 위에다가 이렇게 좀 그 느낌 아시죠, 그죠? 예. 새우를 넣어주고요. 근데 중요한 새우 넣으실 때는 진짜 물이 팔팔 끓을 때 넣으셔야 돼요. 처음부터 넣고 끓을 때까지 기다리시면 새우살이 다 쪼그라들어 버려요. 웬만하면 새우는 팔팔 끓을 때, 새우 익는데 한 일 분 정도밖에 안 걸리거든요. 어느 정도 봤을 때 새우가 좀 이제 슬슬 좀 익는다 싶을 때가 와요. 새우가 원래 좀 살이 투명하다가 허옇게 되면서 좀 이렇게 익어간다는 게 보이거든요, 눈에. 계란을 빙 천천히 넣어주세요. 천천히. 요렇게.
이러면 끝입니다. 예. 대패덮밥 시작해 봅시다. 우리가 후라이팬을 달구면서 준비해야 될 게 바로 이제 소스를 준비할 건데, 요 그릇에다가요, 요 다진 마늘 요거는요 굳이 필요는 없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저는 따로 일부러 준비를 했습니다. 요 다진 마늘 넣어주시고요. 여기다가 간장을요 한 종지 정도, 뭐 이게 대충 뭐 어찌 보면 소주잔 한 잔 정도 될 거예요. 간장. 그리고 오늘 고기 양이 좀 많기 때문에 조금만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장 넣어주고요. 여러분들 보통 집에요 미림이라든지 이런 맛술 정도는 하나 구비해 두시는 게 진짜 좋아요. 맛술도 똑같은 양으로, 네, 똑같은 양으로. 근데 저는 오늘 고기를 한 근을 갖다 볶아야 되기 때문에 많이 준비하는 거고요. 어, 여러분들은 대충 그냥 뭐 간장 뭐, 뭐 한, 한 숟갈 정도 요렇게 준비하시면 될 거예요. 자, 대패 삼겹살을 우와. 자, 일단 대패 삼겹살이요, 그냥 익을 때까지 그냥 계속 볶아주시면 돼요. 자, 이거 고기가 어느 정도 좀 하얗게 좀 익었죠. 아직은 근데 지금 그냥 먹을 상태는 아니거든요. 이제 파를 넣어줍니다. 파. 고기가 좀 그냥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구워주면 돼요. 와, 파 넣고 볶으니까 냄새가 또 달라. 어느 정도 이제 대패 삼겹살도 많이 이제 구워졌고, 예, 색깔이 좀 나오기 시작하죠. 요 설탕을 제가 준비했는데 설탕 이거 남은 거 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골고루 뿌려줘야 돼요. 골고루. 좀 팬에다가 좀 누려 붙여주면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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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주면 고기에서 윤기가 나요. 어. 약간 좀 고기가 번들번들해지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아까 만들어둔 만들어둔 간장 소스, 예, 쫙 뿌려줍니다. 이대로만, 이대로 먹어봐, 한번 먹어볼까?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와, 그, 와, 그러니까 백종원님 이분 진짜 천재인가 봐, 진짜 천재. 여러분 완성이 됐어요. 예. 오. 대패로 싹 덮어. 와, 많다. 아직 끝난 거 아니죠. 요 정도?
만 이천 원? 어, 만 이천 원, 이야. 음. 노른자가 밑으로 새면서, 와, 여기가 완전, 여기가 완전, 와, 신세계인데, 여기 신세카이. 음. 김치도. 와, 다 떨어지네. 일단 견뎌. 이거는, 와. 음. 대패는 거의 뭐 치트키지, 치트키. 야, 근데 마늘 넣길 잘한 것 같아. 어. 원래 백종원님은 마늘 안 넣으셨는데, 어, 저는 마늘 넣는 거, 어, 강추입니다. 음.
음. 근데 여러분들 이거 드실 때 한 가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오돌뼈 조심하세요. 강냉이 털린 줄 알았습니다. 예. 음. 우와. 아, 맛있죠?
백종원님은 천재야. 이분 천재야. 만약에 카이스트에 호텔 조리과 뭐 이런 거 있었잖아. 이분 수석이야 진짜. 이것만 기억하세요. 대패삼겹살, 파, 간장, 설탕, 맛술. 끝. 그럼 나도 오늘 영상 끝. <laughs>